음, 안녕하세요. 안녕, 체리다육입니다. 오늘도 제가 키운 다육이 판매 영상입니다. 네, 일 번 세트 홍포도 만 오천 원입니다. 머리 두수도 많고 건강하고 예쁘답니다. 홍포도 만 오천 원. 얘는 오렌지 멀로. 오렌지 멀로 아주 탱글탱글하고 건강해요. 얘는 육천 원. 그리고 정말 예쁜 아이 레드문입니다. 저 뾰족한 것들은 꽃대를 자른 자리예요. 레드문 팔천 원. 그리고 얘 쪼꼬미예요. 완전 뭐 한 오 센티미터 될래나? 패트리시아 신상. 저번에 제가 이거 여섯 개 합식한 것도 있는데 그러니까 가격이 좀 나간답니다. 이건 이 두짜리 칠천 원입니다. 음, 실루엣 음, 정말 예쁘게 물들었어요. 칠천 원. 일 번 세트 오만 원입니다. 사이즈는 종이컵하고 비교하시고 다육이만 뽑아서 갑니다. 화분 제외예요. 자, 자세히 볼까요? 네. 음.
이번에는 이 번 세트입니다. 포토시나 얼큰입니다. 이 두짜리 칠천 원. 이거는 환엽 후레뉴. 환엽이에요. 후레뉴인데 넓적하고 예쁘답니다. 육천 원. 그리고 얘는 엘크혼 철화. 얘 되게 예뻐요. 사이즈도 거진 한 십오 센티미터 나온답니다. 엘크혼 철화 만 팔천 원. 얘는 레티지아. 물이 아주 빨갛고 예쁘게 들었답니다. 가격도 완전 싸요. 삼천 원. 그리고 얘는 몽블랑하고 라우이 교배종이에요. 그래갖고 예쁘게 나왔어요. 라우이가 좀 약한데 몽블랑하고 교배를 해서 얘는 튼실하고 색상도 살구빛으로 아주 예쁘게 물이 들었답니다. 얘는 팔천 원. 그래서 이 번 세트는 사만 이천 원입니다. 자세히 보세요. 이번에는 삼 번 세트. 예, 수련. 목대도 아주 굵고 튼실하답니다. 저 가장자리 까만 거는 하엽으로 질 거니까 괜찮습니다. 요거는 매직잼 골드인데 이게 한 몸이 아니고 두 몸입니다. 두 몸. 얘는 칠천 원.
그리고 이거는 아메치스. 얘 수형도 예쁘고 군생인데 한몸 군생. 아메치스가 예쁜 아이죠. 동글동글하고 사탕같이. 아메치스는 만 원입니다. 요거는 엔시노. 엔시노 칠천 원. 그리고 얘 웅동자 금 곰발바닥 같은 요 발끝이 아주 매력적인 아이예요. 얘는 삼천 원입니다. 그리고 여기 런윤이 얘 아주 오래 묵은 아이예요. 가격은 사천 원이고 여기 보면 목대가 목대가 대박이야, 대박. 목대가 아주 꿀벅질합니다. 삼 번 세트 삼만 구천 원입니다. 여기 이건 이가 화분이고요. 이가 화분이 예쁘고 다육이한테 좋은 화분이랍니다. 사이즈는 이렇고 얘가 개당 만 원씩인데 세 개 이만 오천 원에 드려요. 뭐 레드베리나 리틀잼, 라디칸스 같은 아이들 심어 놓으면은 나란 심어서 나란히 놓으면은 속도 깊지도 않고 딱 쓰기 좋은 사이즈랍니다. 전체 샷을 한번 볼까요?
감사합니다.